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오늘따라 엄청 배가 고프네. 얼른 밥 먹어야지. 어? 아니, 이게 웬 식빵이야? 대박. 오늘은 식빵 먹는 유형. 일단 첫 번째는 배가 너무 고프니까 그냥 먹어야지. 배고파. 식빵 냄새 완전 좋아. 이렇게 찢어서. 맛있어. 역시 호밀빵은 그냥 먹어도 참 고소하다니까. 응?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까? 역시 식빵에는 잼이지. 뚜껑은 떼버리고 딸기잼 먼저 크게 식빵에다가. 와, 잼 이거 엄청 알갱이가 살아있네. 이거다 이거. 땅콩잼도 발라 먹어야지. 땅콩잼 완전 좋아. 땅콩잼도 좋아. 아, 쭉쭉쭉. 짱 맛있어. 자, 이제 잼 중에 잼, 초코잼, 초코 지옥을 만들어 볼까? 누텔라. 엄청 맛있는데 이거? 내가 짜잔! 색깔 너무 이쁘다. 우와. 가만히 있어봐. 이 맛있는 잼들을 한꺼번에 다 같이 한번 먹어볼까? 아이, 근데 이거 어떻게 먹냐? 어? 진짜. 잠깐만, 잠깐만. 나 턱 부러질 것 같아. 턱. 진짜 어떡해. 이거 어차피 식빵 겉은 딱딱하니까 다 이렇게 잘라버릴까? 오, 좋아, 좋아. 오, 7단 샌드위치. 우와, 우와, 레알 짱 맛있어. 우와. 아, 진짜. 아, 근데 왜 우리 집엔 그 흔한 토스트기 하나 없냐? 아, 식빵 한번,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먹고 싶은데. 아, 토스트기 없어. 아, 진짜. 아, 이러지 말고 요렇게 한번 해볼까? 따단! 내가 직접 프라이팬에 구워 먹으면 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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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워, 구워, 구워.
어? 아, 근데 이거 왜 아까부터 이상한 냄새가 나지? 어? 어? 뭐지? 어? 어? 뭘까? 어, 이상하다. 아유, 어떡해. 내 토스트가 다 타버렸어. <laughs> 어떡해, 진짜. 아유. 프렌치 토스트 완성!
Nope.
자, 마지막은 요즘 대세인 큐브 식빵. 오, 모양 너무 예쁘다. 하나씩 열어볼까? 옥수수빵 먼저.
와우.
오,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뭐야. 오, 옥수수 대박. 이야, 우와. 오, 대박. 와, 대박. 치즈빵. 와. 오, 대박. 완전 맛있어. 아, 진짜 다 먹으면 살찌는데? 아, 진짜 식빵 너무 맛있어. 나는 식빵이 짱 좋아.